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리뷰할 건 뭐냐? 무려 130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영국 왕실 인증 브랜드, 어깨에 매자마자 런던 감성 뿜뿜하는 DAKS 아폴로 백팩입니다. 요즘 백팩에 굉장히 특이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바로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게 됐다는 건데요. 제가 학생 때까지만 해도요, 학생이든 직장이든 여성분들은 보통 옆으로 메고 다니는 백 같은 걸 하나씩 들고 다니셨거든요. 그런데 2020년대 이후부터는 기능, 실용성을 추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고, 이게 애슬레저룩이나 고프코어 등 요즘 패션 트렌드에도 바로바로 반영이 되고 있죠. 덕분에 실용성이 강조된 여성 백팩이 굉장히 많아졌고 확실히 예쁜 백팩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반면 남자 백팩은 어때요? 옛날이나 요즘이나 학생 때 들고 다니던 학교 백팩 이퀄 졸업하면 출근 백팩이 되고요. 출근 백팩 이퀄 출장 백팩, 여행 백팩 이퀄 운동 백팩 다 하나로 끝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 그런 건 됐고요. 그냥 수납 능력 좋은 거, 어깨 편한 거 주슈 라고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예쁘면서도 좀 색다르고 실용적인 그런 백팩 없나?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그냥 검정색 메쉬 가득 주머니만 많은 거기서 거기 같은 녀석들밖에 없었습니다. 언제까지? 이 DAKS 아폴로가 나오기 전까지. 이렇게 슬림한데 이렇게 커다란 노트북 중에선 가장 큰 17인치 노트북도 아주 간편하게 싹 들어가고요. 이렇게 커다란 태블릿도 순식간에 싹 들어가고요. 20m 이상 넉넉한 수납까지 가능한데 땀 1도 안 차는 통기성 디자인에 마지막 활용 정점으로 명품 디자인까지 완벽히 챙겼습니다. 그럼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자, 가장 먼저 첫 번째 아폴로 1입니다. 제가 요즘 데일리 출근 백팩으로 매일 쓰고 있는 건데요. 이건 만만한 출퇴근 데일리 가방으로 쓸 수 있으면서도 명품 디자인 포기하고 싶지 않다, 그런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백팩입니다. APOLLO ONE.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에서 가장 민폐가 되는 행동 중 하나가 바로 백팩을 뒤로 매는 거라고 합니다. 아니, 백팩인데 뒤로 매는 게 무슨 문제야? 라고 말하고 싶지만 다들 겪어보셨잖아요. 사람이 붐비는 곳에서 커다란 백팩은 거의 뭐 무기에 가깝습니다. 이걸로 막 사람 치고 다녀요. 그런데 아폴로 1은요, 폭이 고작 16cm, 펜 하나 길이 정도의 얇은 두께를 가졌는데 용량이 무려 23리터나 됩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요, 최대 17인치의 노트북이 그냥 순식간에 싹 들어가 버리고요. 태블릿, 이것저것 서류, 수첩, 심지어 저는 매일매일 헬스를 하려고 운동복과 속옷까지도, 이건 모자이크, 이렇게 매일 챙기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을 가졌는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넣고 다니는데도 언제나 슬림한 형태가 유지가 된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되냐? 이런 프레임 가드가 등에 딱 붙어있기 때문이죠. 용량만 큰 가방의 특징이 뭐냐면요, 짐은 많이 들어가는데 넣으면 힘없이 푹 처진다. 그래서 부피가 커지고 어깨가 아파진다는 건데요. 아폴로 1은 이렇게 무겁지도 않은데 척추 모양을 딱 잡아주는 프레임 가드가 들어가 있는 덕분에 아무리 무거워도 아무리 많은 짐을 넣어도 슬림한 형태를 잘 유지해주니까, 그리고 등에 딱 밀착시켜주니까 어깨부터 등, 허리까지 모두 다 편하다는 거. 근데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야, 등에 붙으면 땀이 차고 불편할 텐데? 이건 절대 아닙니다. 아까 보셨겠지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개의 cushioning cell이 적용된 airflow 쿠션이 있어서 편안한 지지력과 함께 시원함이 동시에 유지된다는 거. 소재 역시 나일론보다 2.5배 더 내구성이 좋은 아머 X로 만들어졌습니다. 차에 던져놔도 이것저것 굴리고 다녀도 찢어질 걱정 1도 없겠죠. 그리고 심지어 방수도 지원해서 비 오는 날 중요한 서류가 젖을 걱정도 안 해도 된다는 거. 그렇다고 뭐 물에 첨벙첨벙 빠뜨리고 그러면 안 되겠죠. 이렇게 기능이 완벽한데 명품 DAKS답게 깔끔하면서도 고급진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지금 보이는 이 가죽 느낌이 냄새도 좋고 전체적으로 트렌디하면서도 중후한 느낌을 같이 줘서 너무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깔끔하면서도 디테일이 살아있달까. 부담스럽지 않은 30대 남자 출퇴근 가방으로 이 APOLLO ONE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요긴 녀석이죠. APOLLO CUBE입니다. 나는 maximalist라서 가방에 이것저것 다 챙겨 다녀야 해. 난 파워 J라서 어떠한 변수도 용납할 수 없어. 다 one Q로 해결해야 돼. 그러다 보니 어깨 cushioning이 정말 중요하고 땀 안 차야 돼. 그런데 또 예쁘면 더 좋고 라고 하는 분들에겐 이 APOLLO CUBE가 딱입니다. 수납 공간이 많은 가방 생각해보면요, 솔직히 군장 가방 남자분들 기억나시죠? 그리고 더플백이 최고죠. 이것만 있으면 4박 5일 출장이 뭡니까? 그냥 원룸 이사도 갈 수 있을 정도잖아요. 저도 군 제대하고 더플백 메고 20박 21일 유럽 여행 갔었거든요. 인생 최악의 결정이었습니다. 실용성은 참 좋지만 일단 디자인이 너무 안 좋고요. 어깨가 아우 바스라지잖아요. 반면 APOLLO CUBE는요, 사이드 포켓 2개, 앞주머니 하나, 가운데는 15인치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커다란 메인 포켓 하나, 지갑이나 펜 같은 작은 것들을 효율적으로 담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뒤쪽에는 APOLLO 1과 마찬가지로 17인치 노트북을 싹 넣고도 남는 넉넉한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총 7개의 멀티 포켓으로 거의 뭐 수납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을 정도인데요. 가방에 평소에 잘 챙겨 다니는 16인치 노트북 하나, 11인치 태블릿 하나, 에어팟 맥스, 보조 배터리, 케이블, 수첩, 펜, 휴지, 핸드크림, 우산, 칫솔, 가글, 지갑, 텀블러 등등등등 다 넣어보고, 그리고 늘 평소처럼 실버 버튼 하나 넣어놓고 다 넣어봤는데도 공간이 남더라고요. 더 중요한 건요, APOLLO 1처럼 APOLLO CUBE도 프레임 가드가 있는데요. 이건 또 특별한 프레임 가드입니다. 보이시죠? 아까랑 좀 느낌이 다르죠? 수납력이 큰 만큼 무게를 더 잘 지탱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체 모양을 닮은 프레임 가드가 들어있어요. 굉장히 단단합니다. 덕분에 이렇게 짐을 많이 넣은데도 모양이 그대로 유지되고 장시간 메고 다녔을 때 어깨, 허리 피로감이 진짜 적더라고요. 마치 겉모습은 GV70처럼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세련된 뭔가 고급진 SUV 느낌인데 문을 딱 열어봤더니 실내 공간은 뭐 거의 카니발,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급으로 엄청나게 잘 빠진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군용 규격의 나일론인 코듀라 ballistic 나일론을 사용해서 튼튼한 내구성을 가졌고요. 일반 나일론보다 20% 더 가볍습니다. 더 튼튼한데 더 가볍다. 소재부터가 다르다는 거죠. 덕분에 데일리 백팩으로도 오케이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해외여행이나 장기 출장을 갈 때도 이 APOLLO CUBE 하나만 있으면 진짜 든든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이렇게 DAKS의 아폴로 백팩들을 써보면서 느껴지는 점이 하나 있는데요. 뭐냐? 명품 DAKS답게 디자인이 막 발랄하거나 파격적이거나 그런 건 아닌데 어? 깔끔한데? 멋진데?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는데 야, 너 가방 바꿨네? 어디 거야? 라고 물어볼 정도로, 이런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클래식카처럼 누구나 한번 보면 반할 수밖에 없는, 이거 어디 거야? 뭐야? 라고 물어볼 수밖에 없는 그런 멋짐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에 적용된 소재나 기술력은 또 엄청 모던하고 마치 자동차로 따지면 최첨단 시스템에 적용된 전기차 같은 느낌이랄까? 겉은 클래식한데 속은 futuristic. 저처럼요, 막 튀는 걸 좋아한다 이런 게 아니라 평범한 30대 남자 직장인으로 들기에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가볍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올드하지 않은, 진짜 딱 일상에서 댄디하고 깔끔하게 쓸 가방이 필요하다, 소재나 기능도 부족함 없는 거 원한다 라고 한다면 이 DAKS APOLLO 1과 APOLLO CUBE 강력 추천드립니다. 꼭 여러분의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한번 비교해보시면서 둘 중에 나의 스타일에 맞는 걸로 한번 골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